사랑하는 성도님들, 내일은 주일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마음 준비하였다. 아름답게 우리를 드리는 예배의 감격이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잘 쉬시고 또 마음 준비하셔서 내일 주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. 칼럼 진행하겠습니다. 시련을 능가하는 믿음. 삶이란 언제나 시련과 그 극복이라는 구조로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. 한 고개를 넘고 나면 또 다른 고개가 기다리고 있고, 그 고개를 넘으면 끝날 줄 알았던 어려움은 또 다른 고개로 이어져 있습니다. 이럴 때 우리의 생각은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. 한 가지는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기구한가 생각하고 푸념이나 한탄을 늘어놓는 것입니다. 또 다른 한 가지는 이제는 이러한 삶 자체가 정상적인 내 삶의 여정이다 생각하고 담담히 그 앞에 놓여진 길을 가는 것입니다. 이전에 그렇게 힘들었다라고 생각됐던 삶의 어려움이 이제는 다만 일상의 한 부분입니다. 그만큼 우리의 능력도 커지고 마음도 단단해진 것입니다. 요즘은 한 번 하면 능력이다라거나 혹은 이전에 늘 입버릇처럼 외워왔던 여러 문구들이 새로운 시각에서 조명되어 언제나 새 힘과 용기와 능력을 부여하는 것을 느낍니다. 하나님이 주셨던 문구는 잠시 숨죽이며 엎드려 있다가도 다시 살아나 힘있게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것을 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삶이 어려울 때 이전에 배웠던 문구들, 그리고 이전에 기도했던 문장들을 생각해 봅시다. 적어도 그때의 기도가 진실이었고 또 그때 외웠던 문구들이 진실했었다면 그 기도의 사실과 우리 마음에 힘을 주었던 내용들은 언제든 다시 살아나 힘을 줄 것입니다.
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련을 능가하는 믿음입니다. 우리는 어떤 일이 잘 되고 또 예정대로 돼서 기쁜 것만 아니고 혹 우리 마음대로, 우리 계획대로, 우리 바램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더 좋은 뜻이 있음을 믿고 갈 길 가야 합니다. 믿음의 백성은 예상치 못한 더 많은 수고와 기도가 요청되는 장면에서도 의연히 하나하나 장애를 극복하며 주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입니다. 어려움을 극복해 쌓아 올리고 예상 못한 수고를 더 해야 하는 힘든 장면을 넘어 이룬 승리는 우리 인생을 미처 생각지 못했던 더 크고 기쁘며 더 값진 은혜와 풍요의 지경으로 인도합니다. 성도의 믿음은 장애물을 치워주시는 은혜 체험과 시련을 능가하는 믿음의 동시적 역사입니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요새 삶이 많이 힘드시죠? 그러나 그래도 그 시련을 능가하는 은혜와 능력도 우리에게 동시에 주셨습니다. 그거 찾아서 모든 어려움 헤쳐가시고 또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힘내서 사셔야 합니다. 힘내기 바랍니다.